됐어요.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선생님도 어르신도 뵙고 싶었죠?
네, 너무 뵙고 싶었죠. 근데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 동영상으로 어머님들께 이렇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선생님 무슨 수업이죠?
자, 오늘은 냄비 받침 할 거예요. 이렇게 생긴 틀에 여기에다가 원하시는 모양의 이 타일을 올려서 작은 냄비 받침을 하나 만들 거예요. 소품으로도 아주 예쁘고요. 만들기도 간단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선생님하고 저희 하는 거 따라서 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우리 선생님께서 자르는 게 지금 사포예요. 우리 어머니들한테는 다 잘라서 이렇게 포장된 키트로 들어갈 거고요. 사포로 여기를 이렇게 살짝 문질러 주는 거예요. 문질러 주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젯소랑 원하는 물감으로 이렇게 칠할 때 잘 스며들기 위해서 여기 살짝 스크래치 낸다, 아니 잘 스며들기 위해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예요. 선생님도 가지고 계시죠?
네.
자, 한번 문질러 볼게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 많이 문지르지 않아도 돼요. 자, 옆에도 한번 문질러 볼까요?
네. 뒷면은 문지르나요? 뒷면도?
뒷면도 나는 색을 칠할 거예요. 그럼 문지르면 좋겠죠?
네. 어머님 옛날에 저희 수업하실 때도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선생님?
네, 우리 어머니들 이거 너무 잘하셨어요.
네. 네.
이렇게 다지듯이 문지르지 않고 색이 잘 먹도록 문지르니까 어머니들은
조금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 이제 문질러진 가루가 있으니까 가루를 한번 닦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물감이랑 칠할 때 오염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닦아주세요.
우리 눈에는 처음엔 보이지 않았는데 닦고 나니까 나뭇가루가 많이 나왔죠.
네, 이렇게 노랗게 묻어있네요.
네. 자, 이렇게 이제 나뭇가루를 해서 1차 작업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쁜 색을 칠하고 타일을 올리기 전에 이렇게 젯소라고 해서 하얀색 물감을 칠하고 하얀색 위에다가 원하는 색을 이렇게 딱 칠하면 더 예쁘겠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젯소를 칠할 거예요.
한번.
선생님하고 저하고 한 가지로 같이 쓸까요?
네, 네.
젯소가 같이 있으니까.
모든 것에 기초가 되는 거죠.
네, 색을 이렇게 나무색 위에다 예쁜 색을 내려면 힘들어요.
음,
하얀색 위에 우리 하얀색 바탕에다가 이렇게 칠하는 건 목공에서도 다 기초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많이 칠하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 어머니들하고 우리 칠할 때 이렇게 대충 이렇게 위에다 한번 살짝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칠하시면 돼요.
음, 음.
자, 칠해볼까요? 자, 우리 혹시 젯소랑 우리 물감 칠할 때 혹시 기억나세요? 한 방향으로.
너무 진하게 칠하면 안 되는 거죠, 선생님.
네, 너무 진하게 칠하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뭉쳐있는 것들은 잘 펴서 이렇게 칠하다 보니까 우리 선생님도 뭐가 떨어지나요?
네.
예, 우리 머리카락 빠지듯이 얘도 빠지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괜찮아요.
다 띄어야죠, <laughs> 선생님.
네, 그러면 더 좋죠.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칠할 때는 좌우로 옆으로 칠했어도 마지막 이렇게 칠할 때는 내가 원하는 방향, 한 방향으로 이렇게 싹 쓸어내리듯이 쓸어내리면 돼요.
음,
이렇게 빠졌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거를 떼어내시고 다시 이렇게.
선생님, 저는 용도가 냄비 받침이니까요.
네.
저는 뒤쪽은 안 칠할 거예요. 뒤에도 칠하면 저도 만들어 봤거든요.
네. 네.
칠하고 이렇게 아래 바닥에 놓으면 저희가 코팅대랑 다 바르긴 해도 걔가 나중에 달라붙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선생님, 저는 네.
저도 그냥 뒷면은 안 하고 싶네요, <laughs> 선생님.
아, 그죠? <laughs> 선생님은 참 선택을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옆면은 보여지니까 우리가 또 칠하면 더, 예,
이쁘죠? 깔끔하니. 근데 나는 옆면 하기 싫어 그러면은, 네, 그렇죠.
안 하셔도 되죠. 이거는 냄비 받침은 자기 만족이에요. 이게 옆면하고 이제 안 하고는 다 우리 이제 어머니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옆면 하니까 우리 어머니들도 다 옆면 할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근데 안 하셔도 돼요, 어머님들은.
네.
그냥 살짝 살짝만 그냥 터치하듯이 그냥.
네.
저는 이렇게 그냥 연하게만 칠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특별히 좋아하시는 색깔이 있나요?
저요?
네.
저는 초록색을 좋아해요, 선생님.
녹색.
네.
우리 선생님 그래서 마음이 되게 포근하시구나.
<laughs> 선생님은요?
저요? 저는 오렌지색이 좋더라고요. 주황색?
오렌지색이 더 따뜻한 느낌 아닐까요, 선생님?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서로 칭찬도 주고받고 좋은데요.
<laughs>
자,
어느 정도 끝날 것 같아요, 선생님.
이렇게 옆면을 칠할 때는 손바닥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옆면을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내가 원하는 한 방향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듯이 이렇게 쫙 쓸어주면 돼요. 그 전에 어느 방향으로 해서 방향이 막 좌측 우측 막 이렇게 가로 세로 되어 있어도 마지막만 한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머, 우리 선생님도 잘하셨네요.
네.
자, 그러면 이게 말라야겠죠?
네.
선생님 말리려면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가 준비했죠.
뭘 준비하셨나요? <laughs>
<laughs> 드라이기 준비했죠. <laughs> 자, 드라이로 따뜻하게 잘 말리면 되겠죠, 선생님?
우리 어머니들은 그럼 어떻게 말릴까요? 드라이기로 꼭 말려야 되나요?
바깥에 그냥 햇빛이 좋잖아요.
네.
바깥에 햇빛에다가 잠깐만 놔도 요즘같이 햇빛이 좋은 날씨에는 금방 말릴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햇빛이 저희는 없어요. 여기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드라이기로 말려보겠습니다. 선생님 것도 여기 놓으면 제가 친절하게 말려드릴게요.
네네. 네.
금방 마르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두껍게 바르지 않으셔도 돼요. 바탕에다 밑바닥에 까는 거니까 얇게 펴발라서 하면 금방 마르기도 하고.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해요.
우리 선생님은 녹색을 좋아하셔서 녹색을 준비하셨는데 저는 주황색을 좋아하긴 하지만 주황색보다 오늘 하는 이 그 타일, 냄비 타일에 어울리는 색깔을 저는 가져왔어요.
네.
선생님 타일 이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세요, 선생님은?
초록색이니까 저는 노란색이 들어간 이 꽃무늬가 예쁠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 미적 감각이 뛰어나시군요. 그럼 저는 우리 선생님 이거 고르셨는데 저는 이거 할 거예요.
네.
이거 이렇게 그냥 냄비 받침에 나무 위에 올려도 사용하시는 데는 무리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왕에 내가 만드는 거고 우리 가족 내에서 가정에서 내가 쓰는 거니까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 보자는 취지에서 저희가 바탕색도 칠하고 물감도 칠하는 거예요. 자, 여기 됐죠? 저는 이거 사용할 거예요. 그럼 여기에 맞는 뭐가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을 이제 만들 거예요. 자, 선생님 저는 이거 그냥 쓸게요.
네.
선생님 녹색 쓰실 거죠?
네.
이쪽 이 작은 붓으로 쓸까요? 색은 우리 어머니들께서 집에서 만드시는데 물감은 많이 쓰지 않아도 돼요. 우리 이거 만드는데 여기하고 이 옆면만 바를 거거든요. 그래서 자, 색을 그냥 쓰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연하게 하고 싶더라고요. 선생님도 어때요? 흰색을 더 드릴까요?
그니까요. 흰색을 넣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요. 선생님 쓰세요. 네. 원하는 색을 만드는 거예요. 자, 잘 저었으면 한번 칠해 볼게요. 자, 어머, 이렇게 핑크핑크 할 줄은 몰랐는데요.
오,
자,
저는 파스텔 계열의 초록빛이 나온 것 같아요.
우와, 여기 뭘 올려도 어울릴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색감이 너무 예뻐서, 네, 뭐 올려도 예쁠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 요즘 제가 오면서 봤더니 완전히 가을이더라고요.
이 꽃 색깔을 보니까 코스모스 생각나네요, 선생님.
아, 그러네요.
요즘 코스모스 장난 아니던데 너무 예쁘게 많이 폈더라고요.
우리 선생님 감성 완전히 좋습니다. <laughs> 우리 어머니 집 주위에도 코스모스 많이 피었을까요? 정말 가고 싶네요. 마을로.
거기 마을 갈 때 꽃 많이 펴 있잖아요, 선생님.
네. 그죠.
시골길이라.
도시에서는 코스모스 보기가 힘들어요.
시골길에 밭길에 옆에 이렇게 펴 있는 코스모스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보고 싶어요.
옆에도 이렇게.
이 옆에 칠할 때는 손바닥에 이렇게 올려서 칠하시면 훨씬 편하게 칠할 수 있어요. 이게 요령이 칠하고 나서 나중에 아까 우리 처음 칠할 때 마지막 그 마무리는 한쪽 방향으로 다 이렇게 칠했잖아요.
네.
그러듯이 이 얘도 또 마찬가지예요.
꼼꼼히 칠해도 예쁘지만 조금 덜 칠하면 어떨까요, 선생님?
선생님 그것도 멋스러워요. 마치 완성하고 처음 칠할 때는 아, 이게 빠졌고 아, 내 눈에는 뭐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전체적으로 보면 표시도 안 나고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요즘 친구들의 빈티지 스타일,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좋습니다.
그쵸?
아주 긍정적이세요.
<laughs> 조금 덜 칠해졌다고 나 이거 실패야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머니들이. 그쵸?
그럼요.
조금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다 하셨어요?
어때요?
너무 이뻐요.
정말 선생님 말씀대로 코스모스 같아요.
네.
저는 일부러 하얀색이 살짝 보이게 느낌 나게 이렇게 좀 덜 섞었어요, 물감을. 그래도 멋스럽네요. 우리 선생님 말씀대로 아까 그 하얀색이 나오거나 좀 덜 칠해졌어도 그거 나 망했어 이렇게 안 하고 계속 칠했더니 이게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네. 이뻐요.
우리 선생님 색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초록잎이에요. <laughs>
<laughs> 멋있어요.
네. 이것도 살짝 말려야겠죠, 선생님?
네, 말려야죠. 지금까지 어려우셨나요? 어려우셨나요? 안 어려우셨죠? 맨 처음에 얘 물감이 잘 먹기 위해서 여기 이 나무 위에 사포질로 이렇게 살짝 긁어내듯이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뭐 했었죠, 선생님? 그 다음에?
젤소.
네, 이렇게 우리 하얀색 물감 있죠? 우리 어머니들한테도 다 드릴 거예요. 물감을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많이 발라도 되긴 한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쵸, 그쵸.
더 힘드세요. 살짝만.
마르는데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살짝만 그냥 흰색이 있구나 하는 정도만 그렇게만 칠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칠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우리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깔 이렇게 칠했잖아요. 이렇게 칠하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 어머니들은 밖에 나가서 말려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 여기서 말려야겠어요.
말려주시면. 네. <laughs> 밖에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또 뭘로 할까요? 드라이로 살짝 말릴까요, 선생님?
네, 바람이 드라이밖에 없어요.
<laughs> 네.
선생님 거 보면 볼수록 색깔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코스모스 잎과 꽃이에요. <laughs>
어.
이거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바로 세척해 주셔야지, 안 그러면 이게 굳어버려요.
네. 네. 선생님, 제가 옆에까지 꼼꼼히 말릴게요.
감사해요. 이 색으로 먼저 해볼까요? 아니요.
어머, 나 하다가 손자국이 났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선생님이 이게 바짝 마르진 않았어요.
네, 네.
왜냐면 바짝 마르려면 그만큼 시간이 더 걸리는데 우리 어머니들은 밖에 나가서 바람하고 해에 두면은 바람으로 말려지고 햇빛으로 말려지면 금방 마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게 그러면 이게 다 완성이 됐어요. 선생님, 저는 아까는 이 색을 올려볼까 했거든요.
네.
색깔을 칠하고 나서 보니까 선생님 저 마음이 변했어요. 이 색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타일도 이쁠 것 같아요.
어때요?
<gasps> 너무 잘 어울려요, 선생님.
어때요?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저는 이거 할래요.
네, 네. 저는
선생님, 처음대로?
네. 또 올리고.
볼까요? 이것도
어머, 이것도 잘 어울려요. 어머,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초록색이면 이것도 잘 어울리네요.
선생님, 여자의 마음은 갈대라더니 저 이거 말고 이것도 한번 올려볼래요.
선생님 저는요. 네.
어때요? 이건 더 화사한 느낌이 들고 이거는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너무 예쁘다. 네.
우리 어머니들 좋아하시는 저는 화사한 느낌으로 할 거예요. 이거 이렇게 올려서 쓰나요?
네. 네. 냄비 받침으로도 이게 너무 좋아요.
그렇구나.
네.
선생님, 그럼 우리 마무리를 할까요?
네.
선생님, 우리 이거 냄비 타일 붙이는 본드 저기 있는데 안 가져왔어요.
네, 네.
저 끝에. 네, 네. 맞아요. 우리 본드가 있었는데. 우리 어머니들 냄비 타일 본드 이거를 하실 때, 구멍이요? 응.
가위로.
네. 타일 본드를 이렇게 투명하게 생겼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하실 집에 가시 다 배달되는 거는 좀 작아요. 이거는 이제 큰 사이즈를 덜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에다가 많이 붙이지 않아도 돼요. 동그라미 두 번 해서 이렇게 딱 놓으면 돼요.
선생님. 동그라미. 두 번.
네. 하고 냄비 타일을 올려주시면 돼요. 지금은 당장 굳진 않아요. 얘가 시간이 좀 지나야 이 안에 붙였던 본드가 이제 더 소르면서 딱딱하게 완전한 하나의 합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지금 이게 가능할지 모르는데 코팅제를 바를 수 있을까, 선생님? 이게 색깔이 안 변해질까요?
약간 희뜩희뜩 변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요. 우리가 시간상 어머니들은 이렇게 놓고 다시 햇빛에 나가서 완전히 말리신 다음에 가지고 들어와서 코팅제 바르지만 우리는 시간이 없어서 아까 드라이기로만 말렸잖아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코팅제를 한번 발라볼게요.
네.
코팅제는요, 우리 선생님이 아까 붓 쓰고 바로 빨아주셨잖아요.
네, 네.
코팅제는 더 빨리 빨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절대 많이 안 발라도 돼요. 자, 선생님, 저하고 코팅제 조금 발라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코팅제 바르는데 코팅제도 조금만 바르세요.
이걸 바르니까 더 반딱반딱 윤이 나요.
색깔이 더 예뻐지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그러게요.
<laughs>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저는 반짝반짝 안 나도 이쁘더라고요. 아까 처음 했을 때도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네.
코팅제도 여기 옆에 옆면까지 이렇게 다 발라야겠죠.
네. 이것도 한 방향으로 하나요?
네, 이것도 한 방향으로 해요.
네.
이게 이렇게 발라놓고 옆으로 이렇게 막 발라놓고요.
네.
마지막에만 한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네.
이게 코팅제를 하고 나서 또 말려야 되는 일이 있어서 저희가 그냥 이렇게 타일 위에 올려놓고 지금 하거든요. 우리 어머니들은 코팅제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충분히 코팅제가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타일을 올리면 저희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잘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저희가 지금 드라이기로 말리긴 했지만 색이 올라오긴 해요.
그쵸.
네.
햇빛을 쨍하니 마르면 밑에 있는 그게 올라오지 않으니까 더 예쁠 거예요, 선생님. 그쵸?
네, 그러면 정말 좋죠. 해하고 바람이 오늘처럼 그리워 본 적이 없네요.
네. 다 하셨어요, 선생님?
네, 이렇게 바르다 보면 이제 이 코팅제가 이렇게 눈물처럼 이렇게 뭉쳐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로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긁어주시면 그 부분이 펴져요. 선생님 여기 구멍이 있는데, 어머나, 구멍이 막힐 것 같아요.
네.
어떡하죠?
그건 그냥 가느다란 걸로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구멍이 뻥 뚫리거든요.
센스쟁이 우리 선생님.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자, 완성이 됐나요?
네.
선생님, 그럼 우리 나중에 다 하고 나서 닦아야 되는데, 너무 이쁜, 또 빨리 보고 싶어요.
네.
한번 닦아봐요.
한번 닦아볼까요?
<gasps> 어머, 너무 이쁘다.
타일이 너무 예뻐서 곱고 예뻐서.
아무리 고와도 우리 어머니들보다 안 고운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자, 선생님이랑 제가 완성한 냄비 받침!
냄비 받침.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예뻐요. 머리를 묶어야겠다.
이렇게 안 받침이야.